오늘 어떤 남자분이랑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아니요, 뭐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보는 겁니다. 네. 아무튼 저에게 미션을 주셔서 K리그 담당자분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PD님 차를 빌려서 오늘 스케줄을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덥네요. K리그 담당자분을 만나기 전에 점심 약속이 있어서 가양대교 건너서 마곡인가? 원래 제가 엄청 선드라이빙을 좋아해서 핸들링도 약간 조금 과격하고 과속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런 순간 속도를 즐기는데
수색 월드컵 경기장 방향. 잠시 후
그분도 만나시는 분도
욕하실 것 같은데? 욕을 잘하시거든요.
몇 명을 좁혀지겠네.
벌써요?
내가 너무 옆에서 잔소리를 하나?
네. 도로주행 하는 것 같은 느낌.
아, 왜 이렇게 늦어? 밖에 더워 죽겠는데. 아, 문 열어! 아, hi hi hi.
대스타님을 기다리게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서울이 리드한 채 마무리가 됐습니다. 득점이 터져주면서 서울이 좋았던 분위기를 계속 가져갈 수가 있었던.
너 요즘 어떻게 지내?
저 요즘 다이어트하고 운동하고 안 그래도 탄소 다이어트.
네가 다이어트 할 데가 어딨어 좀. 계속 지지. 탄소 다이어트?
네.
더 신호위반 과속 단속.
그 뉴스 보셨어요? 북극곰 납치됐어요.
북극곰이 납치가 됐다고?
네. 선배 괴한 아니에요?
난 내 거도 안 보는데. <laughs> 탄소 다이어트가 뭐야?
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K리그 담당자님한테
네가 모르는데 그 다이어트를 왜 해 그러면? <laughs>
저보고 하라는데 제 생각에는 선배가 더 필요할 것 같아.
나?
영향력 있으시니까 또 우주 대스타, 이스타가 이제 딱 해야 사람들도 하고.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K리그에서 탄소 중립리그 만들겠다고 했던 거 기억나거든?
네. 아, 그거 맞아요.
박주호 선수가 아마 대표 선수로 약간 선언식 할 때 그러면 아, 야, 나 지금 K리그 내가 꽉 잡고 있는.
아, 친해요? 아니, 요즘. 치면 돼요. 되는 거.
네, 네, 박주호 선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곽민선 아나운서하고 탄소 다이어트 얘기가 나왔어요.
환경을 생각하면서 저희 K리그 앞장서서 인데 뭐 플라스틱을 안 쓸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저희가 뭐 한 명이 아예 안 쓰는 것보다는 100명이 조금씩 줄이는 게 더 좋은 거고, 환경 문제 때문에 좀 날씨도 덥고 세계에서 기후 이상 증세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네.
또 자식이 있다 보니까 지금 좀 잘 유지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게 또 사실이에요.
스위스나 독일에서 이제 활동을 하셨잖아요.
네.
그쪽 나라들은 어때요?
거기는 처음에는 전 솔직히 가가지고 엄청 귀찮았어요.
아,
왜냐면 재활용품을 다 일일이 색깔별로도 다 나눠야 돼요.
아,
그리고 페트병을 다 모아가지고 마트에 가서 결제를 하고 그 페이퍼가 나오는데 그 돈으로 또 마트에서 조금은 할인을 받아서 살 수 있는 약간 이런 시스템이에요.
여러 가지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네요. 귀찮을 정도로.
진짜.
처음에는 아, 내가 왜 이거 맨날 모아가지고 하고 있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아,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여기서도 항상
아, 그렇네.
와, 대박, 대박,
<laughs>
네, 웬만하면 네, 들고 다녀요.
와.
네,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네.
진짜였네요? 와!
아, 박주호 선수하고 내가 독일에 있을 때 웬만하면 플라스틱 쓰지 말고 조금이나마 플라스틱을 덜 쓰는 운동을 하게 되면 그게 100명이 1000명이 10,000명이 되면 환경이 그만큼 깨끗해진다는 거 아니야.
맞아요.
지금 반성하게 되네. 물론 이제 재활용은 집에서 하지, 어쩔 수 없이. 왜냐면 그건 버릇이 돼 있는데 텀블러나 이런 것도 들고 다닐 생각도 안 하고.
텀블러 있으시죠, 집에? 집에 엄청 많지 않아요, 텀블러?
한 대여섯 개 있는 것 같은데.
아, 해야죠.
이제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오늘 메뉴는 뭔가요?
네. 고기 좋아하세요, 혹시? 오, 좋다, 좋다. 고기 좋죠.
아유.
일단 고기 좋아하신다는 거 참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맨날 사무실에만 있다가 이렇게 나오는 거. 야, 근데 되게 맛집 뭐 이런 데리고 하는 거 아니야 오늘?
오늘 샐러드인데요?
샐러드를 왜 돈 주고 사 먹어? 다시 집에 가야 되겠는데? 샐러드 안에 또 고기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게 샐러드도 다 같은 샐러드가 아닙니다, 선배. 전 두고 보요.
선택하신 메뉴에
두 개를 먹겠어.
네. 두 개나요?
내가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 치킨볼,
선택
다 드실 수 있죠?
비프, 자, 음료수까지.
네, 음료수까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많이도 시켰다. 저는 텀블러에 담아주세요.
텀블러를 갖고 가네?
감사합니다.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건강식이에요. 다이어트식도 이렇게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가 안 돼요.
네, 맛있어요. 맛있는데 이제 이 샐러드라는 게 아쉬울 뿐이지. 근데 너 이번에 올림픽 봤냐?
응.
축구? 오늘 아까 전에 박주호 선수하고도 통화했잖아.
네네.
혹시 윤성이도 알고 있을지도 몰라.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오늘 환경 때문에 강윤성 선수와 이렇게 전화를 했는데 혹시 탄소 다이어트라고 들어보셨어요?
네네네.
어?
안 그래도 저희 지금 구단에서도 캠페인 하나를 진행하고 있는데, no plastic 캠페인이라고 혹시 아세요?
네. 아.
아, no plastic.
네. 플라스틱을 이용하지 않고 이제 친환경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이제 환경에 도움을 주자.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경기장에 지금 가시면 플라스틱을 모아서 가시면 이제 그걸 포인트로 전환을 해주거든요.
오, 우와,
오.
그래서 그런 그린 포인트 제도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그 모은 플라스틱으로 재활용을 해서 저희가 입고 뛴다고 하더라고요.
우와. 아.
근데 그러니까 제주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몰랐어요.
와, 이 정도면 탄소 다이어트 홍보대사 같으신데.
이현 위원님이 많이 안 보셔가지고 기사 모르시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와, 근데 깜짝 놀랐네.
오, 되게 잘하시는데요?
근데 너보다 진짜 훨씬 더 많이 한다, 진짜.
선배보단 제가 더 많이 알아요. 진짜 선수들 보니까 분발해야 될 것 같지 않아요? 같이 가시죠, K리그 답답.
뭐라고?
저는 교육받아야 되거든요.
왜 나까지 교육을 받아?
아, 가요, 같이. 나 이거 샐러드 뇌물도 다 사드렸잖아요.
아니, 지금. 아, 오늘 어차피 너 때문에 시간 냈으니까 가자. 저거 어딘데? 어디로 가야 되는데?
가시죠, 가시죠.
오늘 만나실 분이 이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프로축구 연맹에서 사회공헌 담당하고 있는 정성이라고 합니다.
탄소 다이어트가 정확히 뭐예요?
저희가 일상생활 하면서 탄소들이 되게 많이 일어나잖아요.
네네.
거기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부정적인 영향들을 줄여가자.
그럼 구체적으로 실생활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뭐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실은 차량 이동할 때 되게 탄소 배출 많이 되거든요. 차량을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든가 에어컨 많이 쓰시잖아요.
네네.
그런 에어컨을 조금 이렇게 줄여나간다든가 뭐 텀블러라든가 이런 걸 활용하면서 줄여나간다든가.
탄소 다이어트가 뭔지도 모르?
근데 본인도 잘 모르는 것 같던데.
음식은 왜 남기셨어요? 그거 다 시켜놓고 본인 샐러드 다 고기 먹는다고 뭐.
음식 남기는 거하고 뭔 상관이야.
음식 남기는 것도 영향이 있어요.
어, 이때?
저희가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거나 이럴 때 거기서 또 탄소가 배출이 되거든요.
아까 영수증도 막 그랬잖아요.
요즘에 모바일 영수증도 있으니까. 네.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 환경이야 지켜야 되고 깨끗하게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이게 축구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지 이게 궁금해요.
아, 나 이거 좀 궁금했다. 오, 역시 역시.
대부분 이제 환경 하면은 뭐 제조업이라든가 떠올리시잖아요.
네네.
K리그도 물론이고 축구하는 축구도 물론 다 밖에서 하는 일들이에요. 환경이랑은 실은 좀 뗄 수 없는 관계에 있고 이런 야외에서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조금씩 줄어드는 거죠.
아, 그럴 수 있죠.
네, 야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세먼지가 많아지다 보니까 실제로 경기가 취소된 그런 경험도 있고요.
맞아요.
실제로 K리그가 중단될 수도 있는 그런 위기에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도 거기에 동참하려고 나서게 되었습니다.
환경적인 문제와 K리그와 관련이 있네요. 왜냐하면 날씨도 너무 더워지면 잔디도 막 죽고.
이제 자라나는 친구들이 계속 축구를 해야지 축구에 관심도 가지고 그리고 축구 선수로도 성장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아이들이 이제 나가서 뛰어놀 수 있는 환경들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렇죠.
거기에서 책임감을 느끼고 친환경 활동들을 시작해 나고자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 탄소 1000kg 감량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K리그가 하는 다양한 환경 활동에 동참할 수 있을까요?
그래 주시면은 너무 감사하죠. 안 그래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게임을 만들었거든요.
어?
게임이요?
게임이요?
K리그 팬 여러분들이 직접 탄소 절감에 함께 해줄 수 있는 친환경 인증 미션을 준비했어요. 절감된 탄소 양을 곽민선 아나운서님께서 같이 모으는
어우, 좋다, 좋다.
네.
1000kg을 줄여나가면 어떨까?
도와주세요.
<laughs> 이제야 좀 정신을 차렸나 보군. 하지만 너 혼자서는 어림없다. 과연 네가 사람들을 동참하게 할 수 있을까? 행운을 빌지.
안녕하세요. 제주유나이티드 강윤성입니다. 탄소 다이어트를 위해 저 강윤성도 함께합니다. 아래 주소에 그린킥오프 홈페이지 내 친환경 미션을 통해 카페에서 텀블러에 음료를 받는 모습을 인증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제 사인이 담긴 유니폼을 드립니다. 지구와 동물들을 위한 탄소 다이어트, 여러분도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제주유나이티드 그린포인트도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